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포토토 슈퍼캡 초장축입니다 판매 가격은 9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6년 5월달 시즌 되어있고요 주행거리 16만 7천키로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흰색상에, 흰색상에, 자, 이렇게 투톤 들어가 있습니다. 범퍼 쪽에. 지금 외관 상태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깨끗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앞좌석 시트도 깨끗하고, 핸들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167,000km 주행했고, 미션 오토 차량, 전시 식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미러 열선 있고, 시트 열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CD 기능 있습니다. 비끄럼 방지 기능, 하이패스 눈미러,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 앞 타이어 상태 아주 좋고, 뒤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뒤에 적재함도 이렇게 깨끗하게 지다 갈아놓은 상태고, 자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6년 5월달 최초 등록에 주행거리 16만 7천 킬로, 심수 하지 렌트 영업이라고 없고요. 사고 보시면은 조속 쪽에 펜다교환 있고 본네 판금, 그다음에 이렇게 서포트 판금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 은 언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도 이었구요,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례입니다. 슈퍼캡 초장치입니다 토트, 판매가액 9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중고차 매단지 오셔서 직접 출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신 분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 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 TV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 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 넣는 상태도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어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포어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TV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